안녕하세요. 노후 파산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3가지입니다. 노후에 대한 걱정은 누구에게나 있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50대 중반의 김씨입니다. 김씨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자녀도 다 키우고 이제는 은퇴를 준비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김씨는 노후 자금이 부족하다는 사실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김씨는 매일 퇴근 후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하며 걱정에 잠 못 이루곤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준비가 부족한데 과연 노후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 김씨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이 이야기를 꺼내곤 했습니다. 친구들은 각자 다른 조언을 해주었지만 김씨는 그 조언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 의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방법, 재무 계획 세우기. 그러던 중 김씨는 한 친구에게서 재무 계획을 세워보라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친구는 이렇게 말했죠. 김씨, 노후를 준비하려면 먼저 재무 계획을 세워야 해. 수입과 지출을 정리하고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 보는 거야. 김씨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자신의 재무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입, 지출, 그리고 저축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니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김씨는 매달 들어오는 월급과 고정 지출, 변동 지출을 정리하며 이렇게 정리하니 내가 어디서 절약할 수 있을지 보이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로 결심하고 매주 외식하던 것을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또한 김씨는 저축 목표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매달 10%는 저축하자 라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재무 계획을 세우고 나니 김씨는 자신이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 투자 시작하기. 다음 날 김씨는 또 다른 친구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김씨, 이제는 투자도 시작해봐야 해. 저축만으로는 부족해. 김씨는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친구의 조언을 듣고 소액으로 주식 투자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해보면 되겠지. 김씨는 주식시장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고 점차 자신감을 얻어갔습니다. 그는 주식 투자에 대한 책을 읽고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며 기초 지식을 쌓았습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지식을 쌓으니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김씨는 소액으로 주식에 투자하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작은 수익을 보며 기뻐했습니다. 김씨는 이렇게 투자로 인해 자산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을 느끼니 노후에 대한 불안이 줄어들기 시작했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투자에 대한 흥미가 생기고 더 많은 정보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세 번째 방법, 건강관리. 그러던 중 김씨는 건강관리의 중요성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노후에 건강이 나쁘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소용이 없겠지? 그래서 김씨는 운동을 시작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김 씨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하며 주말에는 자전거를 타고 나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건강을 챙기니 기분도 좋고 에너지도 넘쳐 김 씨는 건강이 재정적 안정과도 연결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식단을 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패스트푸드 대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며 규칙적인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건강을 챙기니 나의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것 같아. 김 씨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노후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김 씨는 재무 계획 세우기, 투자 시작하기, 그리고 건강관리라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노후 파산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찾았습니다. 여러분도 김 씨처럼 노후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